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가 지킨다. 바로 이런 캐치프레이즈가 자연스럽게 폭발했습니다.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 윤 대통령은 우리가 지킨다. 불법한 영장 집행에 결사항전하겠다. 바로 이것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결집을 유도하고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의 지지율은 36.1%로 폭등했습니다. 지금 국민적 지지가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군데 여론조사 기관과 언론들은 이거 나면 이재명한테 혼나는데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체 쉬쉬하고 있습니다. 용기가 있는 언론이 많이 이 언론 보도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론조사 해보고들 다 깜짝 놀랍니다. 기절초풍을 한 모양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폭발하는 것, 이건 도대체 웬일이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수사권이 없는 불법 체포 명령을 거부하겠다라는 경찰들도 동요를 했었습니다. 수사권이 없는데 왜 불법 체포 명령을 내리냐 이거야. 윤석열 대통령 측은 영장 집행을 불허해달라 이렇게 법원에 이의 신청을 했습니다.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가 현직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겠다면서 명백한 반란 행위에 가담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주도 12.3 내란 사태 자유시민들이 결사항전 의지로 나선 지가 며칠이 됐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엄청난 분노에 휩싸여 있습니다. 공수처가 오늘 서울지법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불법으로 발부한 체포영장을 집행하러 갔는데 집행을 못하고 경호처에 쫓겨나다시피 하고 나갔습니다. 자유우파 시민들이 거기에 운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수 세력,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다 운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등학생 청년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이재명이가 간이 뜨끔하고 한동훈이가 간이 뜨끔했을 겁니다. 이 난을 일으킨, 탄핵을 일으킨 장본인은 물론 이재명이지만 통과를 시킨 자는 한동훈이가 자기 휘하에 있는 한동훈 계를 불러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거는 대한민국에 다시 말하면 한동훈이가 반역을 한 겁니다. 한동훈이는 쿠데타를 한 거죠. 멀쩡한 대통령을 갖다가, 살아있는 대통령을 갖다가 한덕수 총리를 불러가지고 어느 12월 어느 일요일 날 10시 반에 딱 마이크 두 개를 국민의힘에 세워놓고 대통령 오늘부터 직무정지한다. 또 조속한 시일 내로 퇴진의 로드맵을 만든다. 이런 눈뜨고 구테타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게 구테타한 국적, 그게 바로 국헌문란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나중에 소추를 크게 받을 겁니다. 소추받을 정도가 아니고 아마 감옥에 가서 몇 년은 살아야 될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추측건대 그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국헌문란죄. 그 국헌문란 아닙니까? 대통령이 옆에 멀쩡히 살아있는데 대통령 뭐 누구 때문에 무슨 허락받고 자기가 무슨 깡으로 그런 짓을 합니까? 당대표가 그런 짓을 하는 게 당대표입니까? 국민의힘 당대표가 대통령을 갖다가 직무정지 시킬 수 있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조속한 퇴진 로드맵을 만든다? 국무총리를 불러가지고 옆에 딱 세워놓고, 이거 구테타 아닙니까? 이걸 한 자가 바로 한동훈인데, 한동훈이가 결국 탄핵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짓을 하다가 보니까 탄핵할 수 있는 자기 세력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무모한 짓을 벌려 국헌문란을 해놓고 탄핵은 시켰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진짜 탄핵을 받은 거는 당 의원총회에서 탄핵을 받은 거나 다름이 없죠. 네. 쫓겨났다고 자기는 생각하지만 누구 쫓아낸 사람 없습니다. 쫓겨난 것은 달리 쫓겨난 게 아니에요. 자기의 한동훈 개인 장동혁 최고위원과 진종오 최고위원이 이거 옆에서 보니까 이거 안 되겠네. 이 한동훈이 안 되겠네. 이렇게 생각했으니까 바로 사표를 낸 거 아닙니까? 그러면 최고위원 사퇴는 4명 이상만 되면 자동적으로 그 지도부가 붕괴되고 비대위원으로, 비대위, 비상대책위원으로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비대위가 생긴 겁니다. 자기는 안 나가겠다. 나는 잘못한 거 없다. 안 나가겠다. 발버둥 쳐봐야 그거는 당헌 당규에 나와 있기 때문에 지가 안 나갈 수 없어서 나간 거죠. 그래 놓고 나가서 그의 지지자들이라든가 그는 뭐라고 하냐면 쫓겨났습니다. 쫓겨났습니다. 쫓겨났다고 해가지고 코스프레를 해가지고 좀 시간이 지나면 잊을만 하면 또 쫓겨난 사람 복귀해가지고 뭐 한 차례 한번 대통령 해먹으려고 또 나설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많이 돌았습니다만 그는 절대 여기 못 들어옵니다. 아마 못 들어올 겁니다. 그는 이러한 국한문란하면서 대통령을 빡세게 뒤에서 드라이브 쳐서 쓰러뜨리고 탄핵으로 쓰러뜨리고 그런 자를 누가 받아들이겠습니까? 대통령 경호처하고 한남동 관저 인근에서 집회 중인 윤 대통령 지지자들은 불법 영장 집행은 강대강 전략으로 퇴치하겠다 하고 강대강으로 밀어붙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공수처는 되돌아갔지만 다시 영장을 치겠죠. 그러나 오동운은 오동운이라는 우리법 연구의 공수처장은 대통령에 의해서 임명되고 대통령에서 추천 임명된 이분은 정치적 장래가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은 아마 크게 될 줄 알았겠지만 그것은 그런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왜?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대통령 되게 안 만드는 요인이 또 하나 있어요. 설령 조기 대선을 한다 치더라도 민주당에서 정대철 헌정회 회장이 과거의 당대표, 국회의장 뭐 다 모여라 이렇게 됐습니다. 원로들 다 모여라 해가지고 거기서 원로 회의에서 딱 결정이 된 게 있습니다. 만약에 조기 대선이 있을 경우에는 그런 불행한 사태가 올 경우에는 먼저 개헌부터 하자. 개헌이라고 그러면 깜짝 놀라서 줄행랑을 치고 엎어질 사람이 누구냐? 이재명이죠. 안 되는데 그러면 개헌 안 되는데 하고 목을 메고 있지만 이미 그 원로들이 딱 한데 대해서 개헌하자. 이제 민주당이 지금 확 돌아갔습니다. 거기에 참석한 사람들 많습니다. 뭐 옛날에 김원기 씨니 뭐 등등등등 문희상이 또 손학규 당대표 했던 두 번이나 당대표 했던 분, 또 김부겸 뭐 안 모인 분이 없어요. 거기 다 원로들이 다 모였어요. 정운찬 총리도 오고요. 아주 기라성 같은 사람들이 다 왔어요. 거기서 그렇게 된 겁니다. 이제 이재명은 배따라기 갈 데 올 데 없는 신세가 되고 또 한동훈의 백인 이재명은 뭐 아니면 도 하려고 그러다가 한동훈이도 같이 그자는 또 그냥 가는 게 아닙니다. 국헌문란으로 틀림없이 소추되게 돼 있습니다. 지금 몇 가지가 아마 소추가 돼 있을 걸로 알고 있는데 국헌문란이 이게 가게 되면 엄청난 파문이 일어날 거다라고 예상해 봅니다. 죄를 졌으면 죄의 값을 받아야죠. 이렇게 국가를 갖다가 완전히 위기 속으로 빠뜨리고 현직 대통령 자기가 은혜를 받은 부모 같은 분을 탄핵까지 시켜가는 그 몰염치하고 몰인간적이고 이러한 한동훈을 대한민국 국민이 용서하리라고 생각합니까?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